안녕하세요. 저 지금 면접 보러 가요. <laughs> 이 나이에도 아직도 면접을 보고 있네요. 제가 지금 학원에 다니잖아요. 영어학원 다니는데요. 주 3일 일을 하거든요. 그런데 주 5일을 이제까지 일했기 때문에 주 3일은 조금 저한테 너무 루즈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 주 5일 근무하는 학원에 면접 보러 가요. 화이팅! <laughs> 학원 면접 끝나고 근처에서 간단히 밥을 먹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에요. 면접 때 시강했거든요. 투부정사. <laughs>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? 집에 왔다가 다시 나가는 길이에요. 오늘 제가 피부 관리를 좀 받기로 했거든요. 와플마니는 블로거예요. <laughs> 주로 맛집 다니는 블로거인데요. 가끔씩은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피부 관리도 받는 거예요. 블로거 글 쓰러 가는 거거든요. 업체에 가서 관리받고 그리고 포스팅 하는 일이에요. 네, 글 쓰는 건데요. <laughs> 블로그 글 쓰는 거 제 일이에요. <laughs> 저는 유튜브 하는 거는 취미라 생각하고 그리고 블로그 하는 거는 일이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가볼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굿모닝입니다. <laughs> 지금 화장 다 마쳤고요. 머리는 그냥 뭐지? 제이야, 우리 쓰는 거 저거 뭐더라? 다이슨. <laughs> 이제 나이 드니까 <laughs> 뭐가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다이슨으로 그냥 머리 말리기만 했어요. 시원한 바람으로 말렸고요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오늘 계획 어떤 계획 세우고 계세요? 저는 엘리랑 제이랑 홍대, 그러니까 마포구청역 근처에서 밥 먹고 그리고 명동에 나가서 놀 거예요. <laughs> 신나겠죠? <laughs> 이제 출발해 볼게요. <laughs> 거의 다 왔네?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우삼촌 카레. <laughs> 여기가 정거장이네요. 정거장 앞이라서 버스 앉아서 기다리세요. <laughs> 들어가 볼게요.
여기 앉아도 되나? 단체석인데? 저희 두 명인.
이쪽에만 있거든요. 이거
아, 감사합니다. 우리 우삼촌님께서 무슨 맛있는 카레를 만들어 주시려나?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많이 먹어?
난을 빼먹을 수 없지. 카레를 먹는데.
아, 고마워. 자, 이거 난 찍어 먹을게요.
나 이제 다 찍었어.
매콤한데? 오, 매워, 매워, 매워.
처음 딱 들어가자마자 그러네요.
잠깐만. 와, 저희 <laughs> 요 사이에 있는 카페 갈 건데요. <laughs> 근데 사람들이, 와, 이거 통로가 한 사람 겨우 지나, 한 두 사람 들어가기는 힘들 것 같은. 여기, 이곳은 옛 허준 선생님이 병자를 치료하시던 혜민서 자리입니다. <laughs> 자리가 없어요. 없어? 자리 돼요? 완전 대박. 와, 자리 꽉 찼어요. 여기가 혜민서라는데, 여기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려는데.
있는 것 같긴 한데.
맞은편 건물?
밑에 잘 봐.
알아. 알아. 잘 보고 있어. 여기 2층 자리 있습니다. 돼 있다. 저기 혜민당. 명동 뒷골목에 이런 곳이 있어요. 혜민당. 여기 혜민당 크리스마스 케이크도 팔고 있고,
여기 가볼까?
커피 한약방. 와, 여기 자리 꽉 찼어요. 안타깝다.
엄마 여기 조심해야 돼.
알겠어. 여기서 커피 한잔 하려고 했더니 여긴 안 되겠어요. 핫플이네요. 아니, 여기가 이렇게 핫플이었어? 쟤야, 완전 핫플이잖아, 지금 여기. 와, 우리 못 왔는 줄 알았잖아.
디카페인도 내려야 돼요? 네.
여기 어마무시하게 사람 많아요. 핫플인가 봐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말을 크게 못하겠어요.
다 보이지? <laughs> 키가 커서 다 보여? 저희 명동 성당 그 근처예요. 아, 저기 보인다. <laughs> 명동에 왔으니 또 명동 성당 잠깐 가봐야 되겠죠? 와, 사람들 진짜 많아요.
모르죠. 또 신년 돼가지고 또 하면.
멋있다. 메리 크리스마스.
이거 너무 많이 한다. 저기쯤 갔어요. 2박 3일.
메리 크리스마스.
나중에 동영상 나와.
저희 딸하고 지금 파티. 아, 남편도 저 건너편에 있어요.
이건 뭐야? 이건 뭐 닭발이야?
이거? 아니, 이쁜 척. 이쁜 척. <laughs> 저희 크리스마스니까 캐럴송 하나 할게요. 흰 눈 사이로 노래를 타고 달린, 제이야 빛 좀 받아. 달리는 기분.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. 저희 가족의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이렇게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잘 보내세요.